인도에서는 대기오염으로 매년 백오십만 명 이상, 매일 사백육십사 명의 어린이들이 사망한다고 합니다. 매년 인도에서 벌어지는 최악의 스모그, 여기에는 인도만의 특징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그루터기 불태우기. 그루터기 불태우기가 뭐냐면요, 농사를 마친 농민들이 다음 작물을 준비하기 위해 볏짚 같은 부산물들을 불태워 정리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때 미세먼지 농도는 세계보건기구 기준의 육십 배에 달합니다. 인도 정부에서는 농가의 부산물 분쇄기를 지원하기 위해 삼천오백억 원 이상을 투입했지만 역부족입니다. 분쇄기 가격이 워낙 비싼 탓에 지원금을 받아도 농가에서 큰 지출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농민들 입장에서는 불태우는 것만큼 빠르고 저렴한 방법이 없는 겁니다. 이 시기에 농지를 불태우는 규모는 위성사진에서도 보일 만큼 엄청나다고 하네요. 두 번째 원인은 인도 최대의 축제 디왈리에 있습니다. 일명 빛축제로 불리는 디왈리 축제. 이 디왈리 기간에는 빛을 많이 밝힐수록 더 큰 행운이 찾아온다고 믿기 때문에 도시 곳곳이 폭죽과 등불로 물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도 내 힌두교 신자 십이억 명이 오 일 동안 약 오천 톤의 폭죽을 터뜨리고 구십만 개의 등불을 피우며 행운을 빈다는 겁니다. 농민들이 농지를 정리하는 시기와 이 디왈리 축제, 게다가 기온 역전 현상의 시기가 모두 겹치면서 최악의 스모그가 인도를 덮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시기가 지나면 인도에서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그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 원인들이 인도 대기오염의 주된 원인임은 분명하지만 전문가들은 대도시 오염의 가장 큰 원인을 자동차 배출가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델리 대기오염의 오십일 퍼센트는 자동차 배출가스로부터 발생한다는 건데요. 이천십팔 년 티이알아이와 에이알에이아이의 연구에서도 자동차의 책임이 매우 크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자동차 배출가스에 도로를 건설하면서 생기는 먼지까지 인도의 교통이 만들어내는 오염이 인도 대기오염을 더욱 심각하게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인도의 지디피는 세계 오 위로 미국, 중국, 독일, 일본과 견주는 경제 대국이지만 일 인당 지디피는 세계 백사십 위, 캄보디아, 우즈베키스탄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십사억의 인구발로 세계 경제 대국이라 불리고 있는 건데요. 인도에서는 상위 일 퍼센트 부유층이 전체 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극심한 빈부격차도 겪고 있습니다. 아시아 최고 부호 일, 이 위에는 인도의 무케시 암바니 회장과 고탐 아다니 회장이 오를 만큼 엄청난 부를 자랑하지만 인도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빈곤 인구를 보유한 국가입니다. 인도 오 세 미만 아동 육십오 퍼센트의 사망 원인은 여전히 아사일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인도 국민 대부분의 적은 소득으로는 노후 차량을 바꾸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코트라가 발표한 인도를 이해하는 스물다섯 가지 키워드를 보면요. 주가드라는 게 등장합니다. 열악한 환경에서 아이디어를 발휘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힌디어로 주가드라고 부른다는데요. 이를 비즈니스에서는 혁신적인 해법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물자가 귀한 인도에서 당장 눈앞에 닥친 문제부터 해결하는 방식을 말하는 이 주가드. 하지만 문제의 원인을 해결한다기보다는 주먹구구로 땜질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차량이 고장 나도 제대로 수리하는 방법보다는 일단 굴러가게만 만드는 것이 인도인들의 주가드 중 하나라는 겁니다. 주가드의 한 예로 언급된 것이 바로 세계에서 가장 싼 자동차 나노, 한화 약 이백사십오만 원이라는 그야말로 초저가 자동차가 인도에 등장했습니다. 타타그룹의 회장 라탄 타타가 오토바이에 온 가족이 타고 다니는 모습을 보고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정확하게는 오토바이 한 대 값이라는 판매가를 정해놓고 상품을 가격에 끼워 맞춘 자동차에 가깝습니다. 에어컨과 라디오 같은 편의 기능은 물론이고요. 주유구도 측면이 아닌 본넷을 열어 주유하는 방식을 채택해 원가를 절감했다고 해요. 좀 충격적인 것은 사이드미러가 하나뿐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어지러운 인도의 도로에서 사이드미러가 없이 주위를 어떻게 살피는 거죠? 바로 경적. 인도의 운전자들은 파손 등의 이유로 사이드미러를 접고 다니거나 아예 떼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각자 경적을 울려 자기 위치를 서로에게 알린다는 건데요. 보통 경적은 경고나 다툼을 의미하는 다른 나라들에 비해 인도에서는 이 경적이 다양한 의미의 커뮤니케이션 수단으로 사용되는 거죠. 사각지대가 넓은 트럭의 뒷면에는 오히려 경적을 울려달라는 글을 적어놓기도 합니다. 이렇듯 인도의 한 문화로 자리 잡은 경적이지만 이런 교통문화도 분명한 소음 공해에 해당됩니다. 이천십팔 년 독일 민간단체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요. 뭄바이 지역 주민의 평균 청력은 실제보다 십구 세 정도 더 노화되었다고 해요. 이에 오염통제위원회에선 법원이나 학교, 관공서 주변 백 미터를 침묵구역으로 지정, 경적을 금지하는 등의 운동을 펼치고 있다고 하네요. 인도 도로의 특이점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인도에서 운전할 수 있다면 세계 어느 곳에서도 가능하죠. 인도 교통은 그만큼 어지럽기로 악명이 높습니다. 세계 도로안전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인도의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이천십 년 십삼만 사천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오만 사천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단순 계산을 해보면 하루에 사백이십 명씩 교통사고로 사망한다는 겁니다. 이는 비슷한 인구의 중국에서 한 해 육만 명이 사망하는 것에 비하면 두 배 이상 높은 수치인데요. 인도의 도로에 나가보면 그 원인을 바로 알아챌 수 있습니다. 동물부터 릭샤, 오토바이, 자동차, 그리고 보행자가 뒤엉켜 있는 인도의 도로. 소득이 높아지면서 이전보다 자동차 수요는 늘어났지만 도로 사정이 제자리 걸음인 탓에 크고 작은 사고가 잦은데요. 여기서 정말 무서운 점은 인도에서 자동차를 소유한 가구가 아직 전체 가구의 팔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에 인도 정부는 차량 대수를 통제하겠다고 밝혔지만 대체 가능한 교통수단의 부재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 번쯤은 보셨을 이 사진, 목숨을 건 출퇴근이란 이런 걸 두고 말하는 걸까요? 인도 열차는 목숨 걸고 타야 한다는 점도 정말 특이하지만 한 가지 더 독특한 점은 이 열차의 속도입니다. 인도 열차의 평균 속도는 시속 사십이 킬로미터. 운송해야 할 인구가 이렇게 많은데 왜 천천히 운행하는 걸까요? 인도의 선로는 영국 식민시대, 그러니까 천팔백칠십 년대에서 천구백삼십 년대에 만들어졌던 선로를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국가에서 선로가 삼십 년 정도 되면 노후 선로로 분류하는데 인도의 선로는 최소 팔, 구십 년 이상 지난 노후 선로라는 겁니다. 이 불안정한 선로를 달리기 위해 열차가 자주 감속 운행을 하는 데다 해마다 열차 대수를 증량하기 때문에 이 선로가 지는 부담이 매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위태로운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인도의 철도 이용객 수는 한 해 칠십칠억 명, 비슷한 인구의 중국이 삼십칠억 명인 것에 비하면 대부분의 인도인들은 여전히 철도의 이동수단을 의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몇 년간 인도는 독보적인 과학기술과 인재 양성으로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뤘습니다. Made in India, 중국을 대체할 미국의 제조 공장을 꿈꾸는 인도인데요. 하지만 인도가 이 성장세를 이어가기는 힘들 것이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기술력과 대비되는 열악한 인프라, 그리고 인도의 문화적 특성 때문이라는데요. 인도의 뛰어난 기술력과 열악한 인프라를 한 번에 보여주는 이 사진. 인도는 천구백팔십일 년 영화 마션 제작비 정도에 불과한 예산으로 인공위성을 쏘아올렸지만 정작 인공위성을 소달구지로 옮기는 이 모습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열악한 인프라는 인도의 제조 야망을 가로막는 주요 걸림돌이 되고 있는데요. 제조 공장을 돌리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원자재 수급, 도로, 철도, 항만을 비롯한 이런 인프라들과 원활한 전력 흐름 확보가 필수적인데요. 하지만 인도의 도로는 단 오 퍼센트만이 고속도로고요. 비포장 도로는 무려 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전력 손실이 높아 대도시에서도 전력이 잦죠. 블룸버그는 지난해 인도에는 이십사 시간 물 공급이 가능한 도시는 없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인도 시장은 하나의 국가라기보다는 수십 수백 개의 전혀 다른 하위 시장으로 봐야 합니다. 인도 사회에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카스트 제도에 혈통이나 지연, 직업 등을 기준으로 삼천 개의 각기 다른 공동체를 나누는 자티까지. 하지만 이런 인도 시장이 곧 미래라고 밝힌 기업이 있습니다. 지난해 현대자동차 인도법인이 사조 오천억, 사상 최대 규모로 인도 증권시장에 상장했습니다. 현대차는 인도 시장에서 철수한 지엠 공장을 인수하고 이천삼십이 년까지 오조 이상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현대차의 이런 투자들이 조금씩 빛을 보는 걸까요? 지난해 인도에서 역대 최대 판매량을 기록하고 점유율 일 위인 마루티 스즈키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포문을 열었던 대기오염 문제도 해결하기 위해 이브이 생산에도 속도를 높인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인도 현지화 전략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모디 총리는 인도의 이 성장세를 이어가기 위해 고속도로 등 인프라의 투자를 확대하는 일명 모디노믹스 비전을 제시하면서 제조 야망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가고 있습니다. 영화 화이트 타이거에는 이런 대사가 등장합니다. 인도는 그동안 눈부신 경제성장을 이뤄냈지만 여전히 많은 인도인들이 어둠에 남겨져 있습니다. 모디 총리의 이런 비전이 디왈리 등불의 의미처럼 어둠을 밀어내는 빛이 될 수 있을까요? 또 한국의 자동차가 인도 시장에서 끈질기게 살아남을 수 있을지도 궁금하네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